왜죠? 왜 나가? 공격이 유리한데요? 잘못 우리가 바쁘잖아. 뭐가 불량하다는 거야? 저글링만 하세요, 저글링만. 아니, 저글링을 해야죠, 형님. <laughs> 7시는 전적이 패가 많던데 일부러 지는 걸 즐기는 애 같은데? 이런 식으로 채팅 쳐서 빡치게 만들고. 인정? 그러니까 일부러 못하는 척을 해가지고 팀원들을 열받게 하는 그런 빌런인 것 같네요. 아, 링을 안 뽑아. 드론만 뽑아. 아니, 링을 뽑아줘야 유리하지, 형. 셋이 가자, 삐약이 형. 퍼플 깨기 하자. 일단 7시는 그냥 없다 생각하고 2대3 해. 저런 애들한테 말려가지고 괜히 채팅 치면 시간 아깝거든요. 빡쳐할 필요가 없어. 오히려 쟤는 빡쳐해주면은 그걸 즐기는 애라 더 좋아하거든요. 그냥 무관심. 관심 안 주고 너가 뭐 뻘짓을 하든 놀든 말든 그냥 우리가 경기한다, 우리가 이긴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해야 저런 애들 더 빡치거든. 그래서 내가 또 7시에 심리를 또 건드려볼까?
구경해, 구경. 아, 이제 뭔가 배신할 거 아니야, 마지막에. 느낌이 쎄하다. SCV 8개. 아, 근데 8개면 좀 생각보다 많이 살긴 했는데. 오버 하나 더 따가지고 링을 못 나오게 해야 이길 것 같은데. 내가 링을 팰게. 셋이 패봐. 마인. 셋이 가봐, 삐약이 형. 알아서 막을게. 아, 왜 이렇게 질럿이 못 이기는 거야. 마인업 되긴 했다. 후타 나와볼래, 삐약이 형? 그거 어떻게 해놓고 후타 셋이 안 나와봐. 아, 야, 잠깐만, 내 드라 나왔다. 씨. 모르겠는데, 이거? 씨. T존 나와봐, 삐약이 형.
글로 말고 T존으로 아까 나오라 할 때 나오지. 같이 6갈라 했는데. 그래도 링하고 6시 계속 카바 치고 있거든? 9시, 3시만 끝내고 7시가 배신하는 것도 생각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유튜브 버퍼 있다 했네. 아이씨. 저도 아까 해결하고 켰어야 되는데 바로 켜느라. 대한민국 골랐네. 새꼬형 깨마러 오신 건가? 아이, 그냥 죽게 냅둬. 냅두고 그냥 <laughs> 쟤 죽으면 2대2 하자. 커멘트 깼어? 아이, 쟤도 이제 똑같이 당해봐야 정신을 차리기 때문에. 채팅도 갑자기 좀 열심히 하는데 계속 저렇게 채팅 쳐줘야 이제 열심히 하거든? <laughs> 존나 웃기네.
테란만 마무리하자. 2대2 해야 되니까. 아니 본인이 초반에 했던 행동을 똑같이 당하니까 직접 당해봐야지 알거든요. <laughs> 우리도 이제 안 하지. <laughs> 예. 심지어 쟤는 아까 똑같이 센터 싸움 안 도와주고. 아, 이거는 야박한 게 아니고 저런 애들은 참교육을 해줘야 돼요. 가뜩이나 홈팀 이기기 어려운데 일부러 게임 안 하는 저런 애들 만나면 때려 죽어도 못 이깁니다, 이거. 아, 7시 개빡쳤죠? 아까 초반에 본인이 했던 걸, 예, 계속 이제 우리 게임 중인데 꿈꾸냐, 머리 겼다는 건 웃기는 짬뽕이냐, 혼자 오지게, 오지게 좋아했잖아. 오지게 좋아하다가 제가 일부러 채팅 심리를 얘가 이제 못해, 얘는 이제 열심히 하는데 얘가 못해서 못 막는 것처럼 해주면서 빡치게 심리를 긁으면서 똑같이 본인이 했던 행동을 반대로 당하는 느낌을 주니까 개빡쳐서 나가버렸네.
아, 쟤는 거의 배신하는 빌런급 정도의 비매너라서 저거는 똑같이 당해봐야 됩니다. 거의 배신급이지. 아무것도 안 하고 성금 받고 구경만 하는데. 우리가 만약에 못하는 사람들이었으면 이미 밀리고 7시에 혼자 채팅 치다가 빡치 웃으면서 나갔을 거야. 뭔 말인지 이해하시죠? 아이, 저 스타 거의 20만 판한 거의 심리 전문가 도사입니다. 도사. <laughs> 아니, 일단 어웨이로 그 늑대를 일단 20연승 하려면은 저런 7시 같은 애들 만나면 쟤네 비율 다 맞춰줘야 돼. 아, 형 미안하다고. 제발 링 한 번만 뽑아줘. 칼 한 번만 가져. 미안하다고. 비율을 맞춰야 돼가지고. 심리 잘 알지. 저런 애들한테 빌어야 되는 게 이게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거든. 거의 20연승 미션인데 요즘 15연승이라 생각해봐. 다시 해야 되는데 지면.